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재판소 탄핵 심판 최후 진술에서 직무 복귀 시 개헌을 약속했습니다.
임기에 연연하지 않겠다며 마지막 사명을 강조했는데요. 사실상의 책임 총리제 추진도 내걸었습니다. 최지숙 기자입니다.
12·3 비상계엄은 계엄의 형식을 빌린 대국민 호소였다고 최후 진술에 운을 뗀 윤 대통령. 감사와 성찰의 시간 속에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단 말로 직무 복귀 의지를 보였습니다. 직무에 복귀할 경우 윤 대통령은 87체제 극복을 위한 개헌과 정치개혁 추진에 임기 후반부를 집중하겠다며 개헌 추진을 공식화했습니다.
잔여 임기에 연연해하지 않고 개헌과 정치개혁을 마지막 사명으로 생각하여 87체제 개선에 최선을 다하고 싶습니다.
현행 헌법 체제를 손질해 임기 종료 전에라도 개정헌법을 시행하겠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현직 대통령의 희생과 결단 없이는 개헌이 이뤄질 수 없음을 강조했는데 국민 통합을 궁극적인 목표로 제시했습니다. 이와 함께 또 하나의 정치적 승부수로 띄운 카드는 책임 총리제.
대통령은 대외 관계에 치중하고 국내 문제는 총리에게 대폭 위임할 생각입니다.
국무총리가 실질적인 국정운영을 맡도록 역할을 나눠 견제와 균형을 도모하겠다는 겁니다. 윤 대통령은 또 청년층과 지지자들에게 감사의 뜻을 표한 반면 계엄 선포의 주된 이유로는 거듭 야당을 지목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제왕적 대통령이 아니라 제왕적 거대 야당의 시대입니다. 그리고 제왕적 거대 야당의 폭주가, 그 독재가 대한민국의 존립 위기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야당을 자유를 부정하는 공산주의, 전체주의 세력에 비유하는가 하면 야당 주도의 핵심 국방예산 삭감은 군의 눈알을 빼는 거라고 비판했습니다. 야권 일각에서 제기되는 추가 계엄 가능성은 터무니없는 얘기라고 일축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진술 시작과 말미에 12·3 계엄 사태로 인한 혼란상과 관련해 죄송하다며 두 차례 대국민 사과의 뜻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연합뉴스TV 최지숙입니다.